여러분들 잡았죠? 여러분 잡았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
미니언 잡았어요. 곁담이요? 어우, 죄송합니다. 아, 이거 열정 아니겠습니까? 열정? 겨드랑이가 축축해질 정도의, 아, 어, 뭐야 저거! 아직도 저 챔프를 <laughs> 아직도 저 챔프. 아, 씨.
안다고.
아, 요즘 같은 시대에 마오카이 하면 어떡해. 요즘이 얼마나 무서운 시대인데 그런 거 하면 안 돼. 그런 거 하면은 진짜 너 고통받아. 아, 진짜 마음이 아프네. 혹시 내 유튜브 본 피해자인가? <laughs> 아니, 마오카이 선픽하면 안 돼요 진짜. 아, 나는 나는 나도 선픽은 안 해, 마오카이. 빠이가. 자, 채팅창 한번 볼까요? 아만보 한번 걸러볼까요? 형님 왜 이것만 사세요? 아, 부패가 아닌데 하면 올라왔고요. 자, 오른의 패시브가 뭡니까 여러분들? 내가 왜 이것만 샀는지 한번 생각을 해봐. 자, 제가 오른은 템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족밥 같은 탑솔로가 걸렸다?
망치질은 아무나 하는 줄 알아.
그러면 그냥 이것만 사시고요. 백오십 원 이거 산 다음에 미니언 네 마리 먹으면 돈이 딱 되거든요? 미니언 네 마리 먹었죠 지금? 짜라란! 이게 그 템트리 중에 하나입니다. 이러면 충전형 물약 플러스 도란방패 시작이겠죠? 엄청난 극한의 이득.
한수 배우게 해주지.
저 남자네, 남자. 근데 뭐하냐 마오카이야? 마오카이야, 너 뭐해? 마오카이야, 마오카이 저 뭐하냐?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여기서 템 만들었잖아요. 그럼 마오카이가 순간적으로 선 이 렙이 돼요. 그렇게 해서 한 것 같은데 리신 여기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그냥 맞아줬습니다. 뭐야 저거. 자, 이러면 마오카이는 지금 롤을, 지금 컴퓨터를 꺼도 전 이해하겠습니다. 마오카이가 지금 어, 게임을 나가도 저는 이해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이 아닌 팁이라면 갱이, 그러니까 육식 정글러가 갱 왔을 때 정글러 킬 주세요. 그게 훨씬 좋아요 진짜로다가. 킬 안 먹어도 돼요. 킬 드, 먹지 마요.
날 맞이할 준비가 안 됐을
오른이 킬 먹는 것보다 우리 정글러가 먹는 게 훨씬 나아요. 그게 승률이 더 좋아요.
망치에게 실패란 없다.
착취? 아, 밥도둑. 이걸 들어온다고? 너 진짜 미쳤구나. 아, 개리형 유튜브 안 봤네. 야, 방금 플래시 플래시를 쓰지 않았더라면 이제 여러분들의 물음표를 받지 못하겠죠. 저는 물음표를 좋아하기 때문에 물음표 채팅창의 활성화를 위해서 일부러 플래시를 썼답니다.
모두들 대장장이 오른을 찾아가라고 하지만 그래.
<laughs> 방금 비전이동 봤잖아. 비전이동. 플래시 아니었어요. 비전이동이 비전이동. 예. 여러분들 사실 안 죽을 줄 알았어요. 사실 안 죽을 줄 알았어요. 고백할게요. 사실 딜계산 잘못했어요. 설마 이걸 내가 플래시 때문에 죽는다고? 진짜? 아닌데? 아닌데 안 죽는데? 오케이. 와, 이거 죽었으면 진짜 어 거센 비판을 받을 뻔했지만 역시 오른은 단단하기 때문에 죽지 않죠. 예. 이거 죽었으면 어 거센 저항을 받을 수 있겠지만 안 죽었으니까 인정이라고. 그러니까 진짜 가끔 이런 분들 있어. 리신은 갱 왔잖아. 아, 왜 킬 먹음? 이거 내가 먹으면 top 개터는데. 그런 진짜 파렴치한 top솔런 되지 맙시다. 갱 와준 게 어디야. 진짜 그런 분들 반성하대 진짜. 요즘 정글러한테 밉보이면은 게임 못 이겨요. 딜 안 나오는데 절대. 내가 여기 안 들어가면 되잖아.
내 머리 때려봤자 너만 다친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마오카이야, 너 진짜 형이 가슴이 아파서 그래. 어? 야, 무슨 마오카이로 아트록스처럼 플레이를 하냐? 어? 나 아트록스인 줄 알았어 방금. 나 마오카이야. 너 정신 차려. 너 마오카이야. 무슨 마오카이로 이렐리아 아트록스 리븐처럼 플레이하는 게 어딨냐? 어?
녀석들을 내쫓을 병만 있으면 돼.
아유 아유 화상아. 마오카이로 저렇게 플레이하면 안 돼요. 이게 일 티어 챔이 아니란 말이야. 아유 아유 진짜 씨. 그리고 여러분들 탱커 대 탱커 싸우면 착취가 짱이에요. 그렇지, 프리시즌이. 그렇지. 이게 프리시즌의 정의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 베이가 프리슴? 어, 일자갱 갈게요. 호응 go go. 일자갱.
작업 중인 거 안 보여?
아, 일로 빼네. 까비. 어이구, 이게 웬 똑이야? 오케이. 자, 오른의 팁 하나 드릴게요. 오른의 팁이 뭐냐면 궁극기가 있을 때 일자갱이 되게 좋아요. 이게 여기까지는 시야가 없잖아. 그냥 일자갱을 걸어가서 궁극기로 갱킹하면 되게 좋아요. 이거 오른 팁인데 일자갱이 되게 강력합니다. 그냥 포탑 뒤에서 궁극기가 날아가서 굉장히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일자갱 되게 이거 이거는 제가 추천드리는 그 팁이랄까? 마오카이야, 진짜 가슴이 아프다. 어? 친구 불렀어? 딜 안 나올 것 같은데? 이런 거 안 맞죠? <laughs> 아, 이런 거 맞아본 적이 없어요. 저런 그랩류 스킬을 아직까지도 맞아본 적이 없어요. 네. 거기 거기 시야야 친구야. 가는 척하면 끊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는 척하면 끊겠죠? 오케이. 마오카이 지금 심쿵 두 번 했고, 자, 가는 척하면 오케이, let's get it. <laughs> 오케이.
딱 못으로 쓰기 좋은 녀석이고.
어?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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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망치 망치 is W 망치 망치 <laughs> 망치 망치 Q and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가슴이 아프다. 내 most two champ인데 저거. 여러분들 제가 말했죠? 마오카이 영상을 최근에 못 올리는 이유, 너무 구려. 너무 말도 안 돼 저거. 요즘 메타에 너무 구려 저거. 진짜 나도 저거 하고 싶은데. 자, 갑니다. 가요. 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요. 마음의 눈으로 보아라. 에서 빼요.
생중입니다.
오케이, 너무 아프고. 아, 그랩을 그랩 아다 따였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그랩을 이십육 년 동안 맞아본 적이 없는데. 아! 원래 처음에 어렵지. 두 번은 쉽습니다, 여러분들. 원래 처음에.
어떤가? 난 좋은데.
와, 마오카이 녹는 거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슴이 아프다. 이거 무조건 서렌인데? 서렌 안 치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압박해, 압박해. 에어본 됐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베이가 세네. 우리 마오카이, 와,
언젠가 산줄기와 세계수로 무기를 만들었는데 말이다.
우직하다. 우리 마오카이 우직해. 여러분들 잡았죠? 여러분 잡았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니언 잡았어요.
가만히 좀 있어.
마오카이의 우직함에 진짜
날뛰고 있습니다.
어떤 것을 탁치고 싶다 진짜. 저렇게 우직하는 거 진짜 성격이거든요. 저렇게 우직할 수가 없어 사람이. 저 사람은 진짜 성공하겠다 인생. 진짜 우직하다. 사인고!
승리.